성경의 모든 말씀은 기록된 그대로 믿어야 되지만 해석에 있어서만큼은 한번 뒤집어 살펴야 그 정확한 의미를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어떤 사건은 드러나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하고 어떤 사건 뒤집어서 살펴보아야 하느냐 하는데 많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사도행전 1장에 나타난 사도의 예수님의 승천 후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선택해서 사도의 수에 가입시키는 그 사건이죠. 그 사건을 그대로 드러난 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물론 해석은 각각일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 해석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시기 전에 자기들 안에서 반드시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를 먼저 해결한 것이기 때문에 잘한 일이다. 사도 베드로가 교회를 잘못 인도했을 리 없지 않느냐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고요. 그런데 저는 생각을 좀 달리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 사도의 숫자를 12로 맞추는 그 일이 중요한 때가 아니었거든요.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그 일부터 먼저 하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가룟 유다로 말미암아 비어있는 사도의 숫자를 충원해서 채워야 할 때가 아니라 성령께서 오시기까지 전심으로 기도하며 성령을 기다려야 할 때였던 것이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성급하게 자기의 생각을 따라 행동한 거예요. 결국 그렇게 해서 맛디아를 뽑아 사도의 숫자에 가입시켰지만 그 이후로 성경에 보면 맛디아가 한 번이라도 등장합니까? 어디에도 나오지 않잖아요. 대신 항상 누가 사도로 나오는가 하면 바울 사도가 사도로 나옵니다. 즉 가룟 유다로 말미암아 비워진 그 사도의 자리는 주님께서 바울 사도를 불러 채우실 목적으로 남겨두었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의 해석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의 해석처럼 베드로가 바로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베드로가 성령을 받은 후에 그 일을 했다면 해석은 달라질 수 있겠지요. 성령의 지시에 따라 그 일을 했다면 그 일에 대해서는 두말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을 받기 전에 성령의 지시 없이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일은 베드로의 실수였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부분입니다. 그것이 뭐의 문제라고요? 해석의 문제라고요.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얍복강 나루터 씨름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일을 야곱이 자신의 어려운 문제를 앞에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상황으로 해석했지만 다시 살펴보니까 그건 뭐였어요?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서 씨름을 거신 상황이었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그를 붙잡고 평생 야곱과 씨름하셨던 그것이 어떤 문제였어요? 더 이상 야곱 속이는 자, 발꿈치 붙잡는 자, 빼앗는 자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라 라는 그런 요구였었지요. 그 요구의 정점을 이루는 사건이 바로 얍복강 나루터의 씨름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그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축복의 이름을 부여받았다면 이제 더 이상 야곱으로 살지 말고 이스라엘로 살아갈 책임이 야곱에 생겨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좀 달라져야 했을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모습이 그에게서 드러나고 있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야곱의 모습이 정말 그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보여지느냐. 물론 본문의 상황 역시 여러 가지로 해석이 엇갈리는 말씀입니다. 어떤 분들은 본문의 내용을 야곱이 브니엘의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정말 이제 진심으로 형에게 나와서 그와 화해하고 이 형제의 화목을 이루는 그러한 장면이다라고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정말 이 장면이 야곱에서 완전히 화해하는 그런 장면인 것처럼 생각되시느냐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형제는 반드시 화해하고 우애해야 한다, 혹은 그리스도는 모든 관계 개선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성경을 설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본문처럼 여겨지느냐. 저는 아무리 봐도 그렇게 보이지를 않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한 짓을 좀 보세요. 우선 그는 자신의 일행을 여러 떼로 나누는데 맨 앞에 누구를 세워? 물론 형 에서에게 뇌물로 보낸 수많은 소떼와 양떼, 낙타는 이미 저 멀리 앞에 가 있는 거예요. 그 뒤로 자신의 재산도 두 떼로 나눠서 지금 보내고 있는 거예요. 맨 뒤에 자기와 자기 가족이 있는 것인데 그걸 다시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열을 어떻게 편성합니까? 1절이죠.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여종들과 그가 낳은 자녀는 맨 앞에 두고 그 뒤에 레아와 그의 자식들 두고 맨 뒤에 라헬과 요셉을 두었다. 이게 무슨 순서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순서지요. 자기 아끼는 순서지요. 여종과 그의 자녀는 맨 앞에.
그보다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레아와 그 자녀는 그 뒤에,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은 맨 뒤에. 아내와 자식들에 대한 편애 아닙니까? 이런 가정의 편향적인 처분 앞에서 그 가정이 정말 화목하고 형제간에 우애하는 그런 가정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느냐. 결국 훗날 형들 요셉을 처음에는 구덩이에 내던져 죽이려고 했다가 미디안 장사꾼에게 노예로 팔아버려요. 그 일이 왜 일어났어요? 바로 이와 같은 야곱의 처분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에서 앞에선 야곱의 태도를 보십시오. 3절 4절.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어 서로, 형 에서 앞에서 7번이나 땅에 엎드려 절을 했다. 여러분, 이게 변화된 야곱의 겸손함의 모습일까요? 형을 두려워하면서 나온 비굴함은 아닐까요? 나중에 보면 내가 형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는 듯합니다 라고까지 표현하거든요. 이게 정말 야곱의 진실이었을까요? 진심이었을까요? 어쨌거나 에서는 야곱을 반갑게 맞이하며 그를 껴안고 입을 맞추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면서 묻습니다. 네가 보낸 모든 가축의 떼가 무슨 까닭이냐? 형이 보낸 줄 아는 거예요. 그런데 형제 간에 뭐 그렇게 과하게 그런 예물을 보냈느냐라는 질문이었지요. 물론 야곱이 보낸 그 예물 때문에 마음이 녹아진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이게 에서의 진심으로 여겨지거든요. 그가 사실 처음에는 아주 많이 20년 전에 야곱이 자기가 받을 축복을 가로채서 아버지 축복을 받고 도망쳐서 그의 마음은 심히도 진노했었고 야곱을 죽이고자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뒤로 20년의 세월을 흘러보내면서 사실 에서처럼 거칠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일면 대범한 면들이 또 있잖아요. 에서는 야곱을 이미 용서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그 뇌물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나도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내 소유는 내게 두라. 그렇지만 야곱은 그런 에서의 진심을 믿지 못하고 뇌물을 가지고 형 에서의 마음을 사고자 합니다. 에서가 많이 사양했어도 불구하고 야곱은 끝까지 우겨서 그 예물을 받게 합니다. 그러자 에서가 어떻게 반응해요? 12절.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 야곱을 지켜주면서 그 일행을 지켜주면서 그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야곱은 형을 믿지 못합니다. 그의 호의를 거절합니다. 13절 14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서 나는 앞에 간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들을 놓지만 결국 뭐예요? 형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지금은 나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시지만 언제 형이 돌변해서 날 죽이자고 덤벼들지 난 믿지 못하겠습니다. 항상 그렇지요. 자기 안에 불순한 이유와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기가 거짓된 사람 절대로 다른 사람도 믿지 못합니다. 제가 보기에 에서는 참 단순하고 진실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계산이 많아요. 이유와 변명도 많아요. 아직도 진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쨌거나 에서가 다시 제안합니다. 네가 그렇게 나와 함께 가는 것이 불편하다면 내 종들이라도 몇 명 너한테 남겨서 너의 모든 것을 보호하게 하겠다. 하지만 야곱은 어찌하여 그리하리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라고 말하면서 그것도 거절합니다. 결국 에서는 혼자 세일로 돌아갔고 야곱은 어디로 가서 자기를 위한 집을 지어요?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올라가는 길에 베델에서 만났던 여러분 하나님 만나 서원을 뭐라고 서원을 했어요? 창세기 28장 20절로 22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서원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야곱은 어디로 올라가야 할 때가 된 거예요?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배워야 할 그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 야곱에서 약속했던 몸을 다 지키셔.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룰 거야. 너를 떠나지 않게 하겠다. 내 땅에 티끌같이 만들어주겠다. 그 모든 약속 하나님 다 지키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 자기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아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요? 아니에요. 오려 얍복강을 다시 건너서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에 자기의 거처할 집과 가축을 위한 우릿간을 짓습니다. 물론 학살 가운데 야곱이 숙곳에 머물게 된 이유로 밧단 아람에서 20년 동안 이 종살이만 얼마나 많이 지쳤겠느냐. 거기다가 이 지난밤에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환도뼈까지 부러지지 않았겠느냐. 좀 그것부터 치유받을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좀 쉬기 위하여 숙곳으로 간 것이었다. 그런데 왜 건너왔던 얍복강을 다시 건너와 숙곳으로 가느냐 말이에요.
혹은 에서와의 해묵은 긴장 상태가 해소된 데서 온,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오랫동안 긴장하면서 또 상당한 두려움과 염려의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긴장 상황이 한순간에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순간에 긴장이 확 풀리면서 다리에 힘이 쭉 빠지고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게 되는 그런 경우도 물론 있지요. 야곱도 그런 경우가 아니었겠는가. 무엇이 이유였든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고의적입니다. 형 에서에게 약속한 것 같이 그의 뒤를 따라 세일로 나가지도 않았고 밧단 아람으로 올라가는 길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베델로도 올라가지 않았고 심지어는 그때 아버지 이삭은 여러분 20년 전 야곱이 떠날 때도 이미 많이 늙어 있었잖아. 어쩌면 어머니 리브가도 이미 돌아가신 그런 상황인지도 몰라. 그 늙으신 아버지가 홀로 계시는 헤브론으로도 올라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뭐예요? 브니엘 사건 이전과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브니엘에서 아주 처절하게 하나님을 경험했으면서도 야곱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그렇게 꺾어버리고자 했던 그의 수단과 방법, 잔꾀를 의지해서 인생을 경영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평생을 붙잡고 신음하셔서 심지어는 브니엘에서는 그의 허벅지 관절까지 부러뜨리시면서까지 그를 개조하기를 원하셨어요. 그의 이름도 바꿔주셨어요. 다시는 야곱으로 살지 말고 이스라엘로 살아라 라는 하나님의 요구였지요. 그런데 안 달라져요. 여러분 그것이 야곱만의 이야기일까요? 그런데 왜 그렇게 안 바뀌느냐? 오늘 우리가 본문의 사건을 통해 이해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가장 먼저 은혜 체험과 변화는 전혀 별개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 번의 결정적인 은혜의 체험이 자신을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바꿔줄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한 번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했다고 성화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한 번의 체험으로 완성된 경우가 절대로 없습니다. 오히려 야곱 같은 극적인 은혜의 체험이 없더라도 꾸준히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자신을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것, 그리고 꾸준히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훈련을 자기 안에 쌓아가는 것, 날마다 그리스도와 더 친밀한 관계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 한 번의 영적 체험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뜨겁게 한번 성령을 체험하는 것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충만해지거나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성도는 지속적인 훈련과 도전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의지해서 풍랑의 물 위로 내려섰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줄 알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굶주린 사자 입을 막으시고 자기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의 세 친구 역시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느부갓네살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7배나 더 뜨겁게 달군 풀무불 가운데서도 머리카락 하나 그을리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도전하지 않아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는 일에 도전하지 않았고 모든 상황을 신앙으로 풀어가는 일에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삶의 상황마다 지금까지 자기가 써왔던 자기의 익숙한 그의 수단, 그 방법, 그의 명철, 그의 삶의 노하우로 모든 상황에 대응해 나갔습니다. 결국 신앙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의 훈련과 연단은 계속되어야 했던 것이지요. 엘리 비젤의 말처럼 얍복강의 씨름을 통해 야곱은 이스라엘로 그 이름과 존재와 사명이 바뀌었지만 그 이스라엘 안에 여전히 야곱의 어두운 그림자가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얍복강의 씨름을 통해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이스라엘이 되었으면서도 그 이스라엘 안에 여전히 옛사람 야곱의 모든 어두운 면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 정신과 의사 김진의 책 가운데 그리스도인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안에 이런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신자가 느꼈던 회의감에 대하여서 그가 말하는 것인데, 그 신자는 본래 네모꼴인데 세례를 받고 나서 교회로부터 원꼴이 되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았다. 그래서 원꼴이 되기 위해 무던히 노력했는데 결과적으로 원꼴은 되지 못하고 세모꼴이 되었다.
세모꼴은 본래 자기의 모습인 네모꼴도 아니고 그렇다고 교회가 요구한 원꼴도 아니기에 차라리 시작하지 않는 것보다 더 못한 것이 아닌가 하는 절망감이 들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에서도 회의를 느끼게 되었다. 이 사람은 신자가 되고 나서 원꼴이 되어야 한다는 교육만 받았지 원꼴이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긴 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듣지 못했던 것이다. 어때, 이 말이 이해가 되시는가요? 아, 내 모양이 지금 꼭 그래. 내 모양이 지금 꼭 그래. 그런 느낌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그 모습이 분명히 있는데 아무리 봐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완전히 옛사람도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자신의 모습 속에서 절망하고 있지는 않은지. 신앙은 한 번의 경험이 아니라 지속적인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면서 때로는 죽어도 변화되지 않는 자신에 대해 때로는 절망하기도 하고 고민하기도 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에게 그런 절망과 고민이 없이 그냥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더 문제인 거야. 절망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고 뭐 이 정도면 나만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나태함을 주고 자기의 본성을 줬고 과거의 습관을 쫓아 사는 그런 우리가 더 문제인 것입니다. 변화된 사람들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천로 역정에 젖은 존 번연은 신앙적으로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에 큰 고통을 느끼며 고민했었습니다. 죄와 유혹에서 벗어나 몸부림을 쳤지만 다시 무너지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절망도 했습니다. 나는 정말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란 말인가. 두려움 속에 처절한 영적 싸움을 겪어냈습니다. 그러다 점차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면서 자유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은 성경 다음으로 신앙인들이 가장 많은 영향을 주었던 천로 역정이라는 책을 저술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세기 많은 글과 저서를 통해 전 세계 그리스도인에 큰 도전을 주었던 C.S. 루이스 역시 오랫동안 무신론자로 살면서 기독교 신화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랬는데도 한동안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삶이 변화되어야 한다. 하지만 난 여전히 똑같다라는 고민과 갈등에 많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점차 신앙에 대해 깊이 이해해 나가면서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을 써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신앙의 지성과 영성을 조화롭게 정리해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 항상 변화되지 않는 자신에 대한 고민과 고통이 있어야 합니다. 못하고 있으면서도 그걸 당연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좀 어려운 신앙생활 도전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들. 정직한 십일조를 함께 드리는 문제, 철저한 주일 성수의 문제, 성경 삼천독 도전, 전도 봉사. 내 신앙을 성장시킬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시도하고 도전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세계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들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인 것은 나의 모든 상황에서 나의 경험, 지혜, 명철, 삶의 노하우, 나에게 익숙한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가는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시고 올곧게 만들어 주십니다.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제는 변화된 이스라엘로서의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미래를 준비해온 전라남도. 교육과 삶, 여행 같은 일상은 행복으로, 미래에 한 발 더 가까이. 대한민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그 힘은 전라남도에 있습니다.
아름다운 천사섬, 대한민국 바다공원 신안. 눈부신 소금꽃과 끝없이 펼쳐진 생명의 갯벌. 사람과 사람을 잇고 오늘을 미래로 이어가는 것. 이곳은 모두를 위한 휴식의 섬. 건강한 자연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천사섬 신안입니다.